입니다. 오늘은 어, 장어 잡으러 왔습니다. 장어, 장어, 장어를 잡으러 왔는데 어, 장어를 <laughs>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엄청 큰 장어가 나온다는 첩보를 입수해 가지고 예, 지금 장어 잡으러 지금 예, 이 개울가로 왔습니다. 와, 예, 원래 장어가 나오는 데는 조용해야 돼요. 장어가 조용한 환경에서 또 잡혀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스트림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저마다 샛강이 흐르는데 이곳에서 채비를 만들어서 한번 장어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낚시 채비입니다. 이게 어, shore jigging 때 어, 허리케인 X 인쇼어 에스 구육이고요. 어, 릴은 비지 오천 번, 원줄은 어, 합사 삼 호입니다. 그리고 여기 전차하고 어, 이게 이제 목줄을 삼십 파운드 줄로 했고요. 그 다음에 삼 호찌, 그 다음에 사분의 일 온스 바늘 이렇게 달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지금 장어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끼는요, 어, 닭고기 쓸 겁니다. 닭고기. 네, 지금 닭고기, 닭고기 달았죠?
지인의 진창 해가지고 네, 그
닭고기 달았고 한번 장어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영상 공장하시고.
네, 어, 장어 왔습니다. 장어 왔습니다. 네, 장어 왔죠? 왔죠? 찍어 들어갔습니다. 아이씨, 따먹고 갔어요. 이거 보세요. 야, 따먹고 갔어요. 따먹고 갔어요. 어, 따먹었어, 따먹었습니다. 잘 갔습니다. 끌고 가죠, 끌고 가죠. 자, 가는데, 네, 알겠습니다. 아, 볼까요? 네, 됐습니다. 아, 빠졌습니다. 와, 야, 빠졌어. 네. 이게 지금 후킹이 안 돼요, 지금. 감성돔 사호 바늘이 얼마나 작은 바늘이에요. 근데, 야, 이걸 못 먹고 지금 지금 들어가 있죠. 후킹은 안, 아까 지금 계속 미스 후킹이 나가지고 제가 후킹을 지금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삼키도 지금 죽었습니다. 먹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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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라. 예, 지금 찌가, 찌가 들어갔어요. 찌가 들어갔는데 지금 삼, 예, 다시 뜨죠. 예, 다시 들어가죠. 예. <laughs> 야, 이거 후킹하면 계속 떨어지니까 제가 후킹하는 게 겁이 나요, 지금. 근데 먹었을 것 같아. 이 정도면 지금 한 이십, 삼십 초 지금, 예, 살짝 제가 한번 간을 볼까요? 간을 볼까요? 간을 볼까요? 아, 막, 뭐, 아, 지금 이렇다니까. 와, 이래, 지금 이래. 야, 아니, 먹지는 못하고 계속 끌고만 다녀요, 지금. 와, 얘도 왜 이러지, 진짜, 오늘?
야, 지금 몇 번, 아,
참기름이 없어서.
사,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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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들어, 들어가죠, 들어가죠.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예. 어. <clears throat> 이제 끌고 가죠, 이제 끌고 가죠. 근데 안 삼켜, 얘들이 지금 이거를.
확! 그냥 다치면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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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이게 찌가 고부력찌라 이물감이 있어서 안 삼키는 건지.
그러면 안 돼? 오! 대박.
아니, 아니, 계속 이런다니까. 근데 <laughs> 이걸 치면 그냥 바늘만 나와.
오, 찔 오는데?
예, 입질 있어, 입질 있다니까 지금. 장어가 밑에 있어 지금.
오, 오는데?
예, 잡았습니다. 오케이. 잡았습니다.
오케이, 후킹!
오케이.
이야!
야, 야, 와, 우와, 장어 좋습니다.
<laughs> 우와! 야, 크습니다, 이거. 와, 대박.
야, 우와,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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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야, 장어 보시, 와, 이야, 와, 힘 대단합니다.
이거 좀 도와줘야 돼요? 아니면? 이야. 대박. 와우.
이야, 요, 이야, 장어, 이야, 올리겠습니다.
와, 이거 장난 아닙니다.
와, 안 올라와, 안 올라와. 아.
이런 장어입니다.
<laughs> 자, 장어입니다.
와, 대박. 이야, 역시 홀리코리안님.
장어.
와.
<laughs> 장어 한 마리 잡았죠? 한 마리 잡고 또 한 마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네, 목표는 다섯 마리입니다. 목표는 다섯 마리인데 지금 저희가 세 명이 왔거든요. 세 명이 와서 어, 열다섯 마리. <laughs> 열다섯 마리 잡는 게 세 명이서 목표입니다. 네. 한번 지금 던져놨고요. 또 한번 찌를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한 마리. 예, 예, 예. 아, 지금 예, 예, 보이시죠? 보이시죠? 예, 끌고 가죠. 끌고 가죠. 끌고 가는데, 어, 예, 끌고 갑니다. 끌고 갑니다. 예, 예, 가죠. 끌고 가죠. 잡혔나? 예, 잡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이번에 사이즈 좋죠? 예. 아, 빠졌습니다. 와, 빠졌어. 야, 빠졌어, 빠졌어. 아, 진짜 머리 아픕니다. 머리 아파, 진짜. 아, 몇 마리 놓친지 모르겠어. 몇 마리 놓친지 모르겠어. 아, 아까 그놈이 그놈인가. <laughs> 아, 그래도 뭐 한번 일단 몸, 몸뚱아리 한번 보여드렸으니까, 네. 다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진짜 낚시 어렵네. <laughs> 제가 들어갑니다.
예, 찌가 들어가죠. 네. 자, 어이구, 어이구. 아주 파이팅하게 움직입니다. 삼키도록 그냥. 아유, 놔둬야지 안 되겠어. 끌고 지금 돌아다니는데 삼켰는지 안 삼켰는지 알 수가 없어, 이거. 완전히 먹을 때까지 가만 한번 더 보겠습니다, 지금. 아니, 그냥 내장까지 들어가도록, 위, 위장까지 들어가도록. 먹어라, 먹어라. 지금 지 마음대로 막 돌아다니죠. 예, 어우, 좋습니다. 자, 어이구, 어이구. 바로 앞에까지 왔습니다. 바로 앞에까지. 바로 앞에까지 왔는데 후킹을 해야 되나요? 아, <laughs> 진짜. 이거 후킹을 해야 되나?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네. 이 정도, 한 일 분 정도 지났겠죠? 삼켰겠죠? 예, 한번, 예, 찌가 계속 들어가긴 하는데 한번 후킹을 해보겠습니다. 아, 제발 잡혀라. 후킹! 예, 잡혔습니다. 오케이. 와. 예, 아, 예, 한 마리 잡았습니다. 예. 아, 요, 요 놈은 쪼마탄 놈입니다. 쪼마탄 놈. 구워 먹기 딱 좋은 사이즈. 예. 예상했던 대로, 예, 완전히 삼켰습니다. 완전히 삼켜가지고, 예. 장어입니다. 장어. 예.
가니까요?
아니, 아니.
제가 해드릴게요.
낚신병주, 낚신병주.
아, 제가 해드릴게요.
어, 낚신병주 지금 입질났어, 입질났어.
필요했어.
예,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낚신병주 입질하면서, 입질하면서, 입질. 조용히. 채지마, 채지마. 감지마, 감지마, 감지마. 가만 놔둬, 가만 놔둬. 계속 찌가, 찌가 들어가는데,
안 보고 있는 거야?
어, 그거 뱉고 저 빨간 거 물어라. 네, 아직, 아직, 아직 지금 먹고 있어, 지금. 찌가 살짝, 살짝 들어갔다 나갔다 하잖아.
네, 아니 이, 이 바늘이 작은 건데도 와.
아니, 아니. 지금 얘가 이걸 씹어서, 저게 장어가 이가 없잖아. 잔니가. 그러니까 이걸 자글자글 씹어서 삼키거든. 그러니까 지금 우리로 얘기하면 음식물 씹고 있는 중이야, 지금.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삼켜야 돼. 아직 둬봐.
다 먹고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이거 낚인 거 같은데.
다 먹고 옆으로 가면 되지. 어, 더 이상 지가 안 들어가는데.
안 들어가는데.
<laughs>
아, 다 먹은 것 같은데? 확 쳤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닌가?
지금 지 움직이잖아. 움직이고 있잖아.
네.
이제 끌고 들어간다. 끌고 들어간다. 살짝 한번 들어봐봐.
바람 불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살짝 들어봐봐. 달려있나? 아, 달려있잖아, 달려있잖아.
어, 있다, 있다.
채, 채, 채.
어, 어, 있다, 있다.
에이, 갔잖아. 달려있어?
네, 저기, 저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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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요. 오케이.
야, 어, 뭐야, 이거. 타고 들은데요?
미끌림? 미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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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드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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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랙.
미끄럼인가?
드랙 조금만 좋아. 어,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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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오, 좋아, 좋아.
한 마리 더!
요.
<laughs> 야.
아, 이게 남의 자리 와가지고 다 잡아버리네, 이거. 와. <laughs>
아이.
자, 낚시명주 또 입질 옵니다.
저, 저.
어, 들어갑니다, 지가.
어디서 어디서 막.
아직, 아직 아니야. 삼킬 때까지 도.
어, 형님,
어. 아, 요 자리가 명당인가 봐. 저 자리에서 막 물어. 물은 것 같다.
이거 맞죠?
어.
아닌가? 아이씨.
갔어? 빠졌어?
빠진 것 같아.
빠졌어? 살짝 들어봐. 위로 올렸다 내려봐.
어, 있, 있나? 있네, 있네, 있네.
달려있잖아.
아유. <laughs> 아유, 이럴 줄 몰랐어요.
아, 이 완전 초보야. 완전 초보 이거. 예.
아이, 작아가지고.
<laughs>
오, 오,
이게 작대. 아, 나 진짜. <laughs>
이야!
야, 부러져, 부러져. 낚싯대 부러져. 야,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찌랍니다, 입질. 어, 찌 들어가죠. 찌 들어가죠. 어, 찌 끌고 갑니다. 어, 예, 어, 예, 들어가죠, 들어가죠. 예. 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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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먹었나? 먹었나? 먹었나?
좋아요.
먹었나? 먹었나? 아! 아!
아,
빠졌어.
갔나봐요.
아니, 아니, 내, 내, 다시 와, 다시 와.
까먹고 갔나, 갔나봐요.
내 거 걷어줄 테니까 이쪽으로 당겨. 어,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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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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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걔가 이 낚싯대를 당길 때까지 놔둬.
아, 그래, 그래.
응. 아니, 지금 아직도, 아직도 아, 안 먹었어. 제가 이 낚싯대를 땡기, 땡기거든? 그럼 후킹이 된 거야. 지금은 아니잖아, 그치? 살짝 입에 물고 있어, 지금.
저로 가고 있는 거지?
아, 그걸 갈고 있는데, 아직 후킹, 후킹이 안 됐다니까.
어,
자, 이제 후킹해봐. 아, 어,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오케이. 아, 어, 됐다. 오, 이야.
야,
와, 와, 이거 좀 사이즈 되는 것 같은데?
오유, 좋아. 오유, 사이즈 좋다. 이야,
오,
이, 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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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이야, 이야, 장어 좋습니다. 아, 브루스 그만 치고 빨리 들어오. <laughs> 이야, <laughs> 이야, 좋습니다.
오, 이야.
네. 아, 제 거 지금 지가 방금 쏙 들어갔다가 나왔습니다. 예, 지금 움직이죠. 어, 예, 지금, 어, 어, 예, 예, 지금, 아, 예, 지금 어, 들어갑니다. 예, 어, 예. 아, 지금 들어갔는데 아직 안 나와요. 네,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얘가 완전히 삼킬 때까지. <clears throat> 먹었나? 먹었나? 예, 먹었습니다. 아, 아,
오, 앞에.
아, 네. 아, 이제 가려 그러는데, 가려 그러는데 낚시인이 지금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 뭐야, 뭐야.
물려있지?
아,
갔어?
밑에 있다.
예.
물렸어, 또. 아, 아,
예, 어, 물려있네, 물려있네. 달려있어, 달려있어.
네.
예, 어우, 이야. 어, 이게 사유지입니다. 사유지. 사유지 스트림에서, 어, 이게 샛강에서 이렇게 장어를 한번 잡아봤습니다. 지금 낚심병주님하고, 어, 최선님하고, 이제 저하고 이제 셋이 했는데, 한, 우리 한 아홉 마리 잡았나? 어, 한 아홉 마리 좀 잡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약속이 있어서 먼저 가야 되는데, 낚심병주님이 얼마나 잡을지. <laughs> 지금 다 컸습니다. 지금 엄청 많이 잡고 있어요. <laughs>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